코로나19의 여파로 중단되었던 소싸움 대회가 재개 움직임을 보이면서 전국 곳곳에서는 전통놀이 대 동물학대의 구도로 논란이 사회적으로 재점화되고 있는데요. 협회 측은 지난 2021년부터 동물학대 논란을 인식해 소 힘겨루기 대회로 대회 명칭을 바꿨습니다. 이름만 바꾸면 뭐합니까? 부정적인 인상을 완화하고자 소싸움을 소 힘겨루기로 명칭을 변경하였으나 내용은 하나도 변한 게 없고 소는 대회장에서 싸우는 도중 뿔에 손상을 입거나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오락 유흥의 목적에 더해 자본으로서의 도구로 전락했을 뿐 전통은 도대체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 건지 의문이라며 시민단체들의 반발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소들을 억지로 싸우게 하고 거기에 돈을 베팅하는 도박장을 운영하며 전통문화를 운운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거기다가 청도 소싸움 경기를 관장하고 있는 청도공영공사는 지난 11년간 77억 상당의 경영 적자를 낸 끝에 이런 적자를 줄이기 위해 경기 수를 더 늘리는 방법을 추진한다고 했는데, 이러한 양상으로 볼 때 청도의 소싸움은 절대 전통을 계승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수익 창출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루에 10경기, 하루에 120만 원까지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모순은 합법 도박이라는 틀 안에서 전통 문화이며 전통 계승을 핑계 삼아 수익 창출을 하려는 것입니다. 나라에서 인정 안 한 도박은 불법이란 틀을 만들어 놓고 나라에서 인정한 도박 안에서 이뤄지는 불법들은 이건 문화이며 대책을 마련하며 그만인 것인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이것이 모순이며 어불성설 아닌가요? 합법 도박인 경마장에도 강원랜드에도 하물며 청도 소싸움에도 도박 중독자들은 존재합니다. 이것은 합법이고 불법이고의 차이가 아닌 무엇을 하든 나의 절제력, 의지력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문제가 많죠. 강원랜드에서 생기는 자살, 성매매 등의 이런 문제들은 숨기려 하고 불법 도박으로 생기는 문제는 공론화하는 이 현실. 이번 뉴스를 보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합법과 불법이 문제가 아닌 합법이라서 두둔하고 불법이라고 문제를 삼기보다는 도박 중독으로 인한 문제를 야기해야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즐길 수 있고 적당히 즐길 줄 아는 절제력 가진 사람이 가장 승자인 것 같습니다. 도박 적당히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